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감사에 감사.
그래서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러므로 감사,
감사, 감사. 그렇지만 감사,
감사, 감사,
그럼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에 감사.
감사합니다. 2022년 6월 29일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셉을 선발대로 보내는 하나님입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37장 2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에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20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창세기 37장 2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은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고 열 번째이자 창세기에서 마지막 톨레도트, 마지막 족보가 시작이 됩니다. 창세기 37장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산 나머지 애굽으로 팔려가는 내용입니다. 창세기 38장은 유다가 며느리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이 열 번째 톨레도트의 내용은 요셉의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된 야곱의 12아들, 즉 구약교회라는 공동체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길애비자로 애굽에 내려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신 구약교회의 길애비자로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그럼 열 번째 톨레도트를 통해서 말씀하시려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메시아가 오실 계보가 야곱의 12아들 중 유다와 베레스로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 출애굽을 계시하기 위해서 먼저 요셉을 선발대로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길을 예비하게 하신 후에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내려 보냅니다. 형들이 요셉을 종으로 팔아버린 것이나 유다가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베레스를 낳게 되었다는 것은 모두가 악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를 선으로 바꾸시어 묵묵히 구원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꿈꾸는 자 요셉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 말씀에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하는 말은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한 것과 비교하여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택함을 받은 언약의 백성들과 버림을 받은 자와 구별되고 분리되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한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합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합니다. 여기에 요셉의 행동을 보면 여러 방면에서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면이 나타납니다. 요셉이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든 아니든 간에 요셉은 분명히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가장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이제부터 전개되는 역사를 요셉 개인에게 초점을 맞추어 그가 애굽에 팔려갔으나 꿈이 있었기에 총리 대신이 되었다는 입지전적인 이야기로 말한다면 우리는 구속사의 맥을 놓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앞으로 12지파의 족장이 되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형성하게 될 구약교회의 길 애비자로 보냄을 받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의 계획은 70명이라는 적은 수의 야곱 가족을 애굽으로 보내어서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출애굽 시키심을 통해서 영적 출애굽을 계시하시려는 계획을 갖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셉은 두 번의 꿈을 꾸게 됩니다. 첫 번째 꿈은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라. 반발을 합니다. 두 번째 꿈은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형들은 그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그를 더욱 더 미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꿈을 통해서 앞으로 하실 일을 예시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역할을 맡은 요셉을 형들이 미워하고 후에는 종으로 팔기까지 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것이 되는데 하나님은 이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 나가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종으로 팔린 요셉입니다. 창세기 37장 12절 말씀에 그의 형들이 세겜으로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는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보냄을 받게 됩니다. 요셉은 창세기 30장에서 출생하였으나 그의 기사는 17세가 된 창세기 37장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요셉의 기사를 관찰해 보면 요셉은 첫째로 보냄을 받은 자로 등장합니다. 양들을 치고 있는 형들에게 아버지의 보냄을 받습니다. 형들에게 팔려갈 길애비자로 애굽으로 보냄을 받게 됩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요셉은 바로의 신하 보디발의 집으로 보냄을 받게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으로 보냄을 받게 되고 급기야는 바로에게 보냄을 받아 꿈을 해석해 주므로 총리 대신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형들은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아우가 온다고 말하지 않고 꿈꾸는 자가 온다 말하며 죽이기를 도모합니다. 20절 말씀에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말합니다.
형들에게는 요셉의 꿈 이야기가 몹시 불쾌하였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꿈을 통해서 계시함을 받은 자를 미워하고 시기하며 그를 죽이기를 도모합니다. 결국은 그의 배후에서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그들은 그 꿈이 어떻게 되는가 두고 보자 하고 비웃었으나 정녕 그 꿈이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게 될 때에 놀라지 않을 자가 누구일까요? 또한 염소 가죽을 붙이고 아버지 이삭을 속였던 야곱은 요셉이 입었던 채색 옷에 염소피를 묻혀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은 것처럼 꾸민 아들들의 거짓말에 속아 요셉을 위해 애통해 합니다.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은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 종이 되는 것으로 창세기 37장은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터트리고 나온 베레스입니다. 창세기 38장 1절 말씀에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의 기사가 37장부터 시작이 된 요셉 이야기 사이에 끼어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의도는 무엇이며 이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째는 메시아 언약의 상속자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메시아 언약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계속되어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메시아의 계보가 야곱의 12아들 중 누구에게로 계승이 될까요? 야곱의 12아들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족장이 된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그 중에 한 아들을 통해서 계승이 되기 때문입니다. 장자는 르우벤입니다. 야곱의 총애를 받은 아들은 요셉입니다. 요셉의 생애는 여러모로 그리스도의 모형이 될 만합니다. 그런데 네 번째 아들 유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무심한 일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왜 야곱 족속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야만 했을까요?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이것은 적은 수로 음란한 가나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가나안 족속들과 혼잡될 위험이 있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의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합니다. 창세기 38장에 기록된 유다의 행적은 자랑할 만한 것이 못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진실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가나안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여 세 아들을 둡니다. 잘못의 원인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합니다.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그를 죽게 하셨습니다. 둘째 아들 오난은 후사가 없이 죽을 형을 위하여 계대 결혼을 시켰으나 그도 죽게 하셨습니다. 야곱이 셋째도 죽을까 염려하여 그가 장성한 후에도 다말에게 주지를 않습니다. 기다리던 다말은 창녀로 꾸며서 유다와 동침하고 임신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유다. 유다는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유다가 다말을 옳다고 말한 것은 윤리적인 면에서 말한 것이 아닙니다. 아내의 의무는 그 가문의 후사를 이어줄 책임이 있다는 후손에 대한 강한 욕망을 인정하는 말입니다. 롯기 4장 12절에 보며 보아스가 롯을 아내로 맞이하자 백성들이 축복하기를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다말을 비난하지 않고 축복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성경을 교훈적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얼마나 절대적인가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메시아 나타나기를 고대하면서 후손에 대한 욕망이 얼마나 강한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다말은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 그 중에 베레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계승하게 됩니다. 왜 이름을 베레스라 했을까요? 창세기 37장 27절에서 28절 말씀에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합니다. 형이라는 표로 홍색 실을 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즉 밀치고 나오느냐 터뜨리고 나왔다 해서 베레스라 불렀습니다. 이런 점을 에서와 야곱의 경우에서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계보는 침노하는 중에 이어져 내려왔던 것입니다. 창세기 39장부터는 다시 요셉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왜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유다에 관한 이와 같은 기사가 삽입이 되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가 야곱과 유다와 베레스로 이어져 내려오게 된 부끄러운 역사를 밝힘입니다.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가 더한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침으로 계획하신 것을 주권적으로 성취해 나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계시록 12장에 보면 여자로 상징되는 교회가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로 피하게 되는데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사탄의 대적과 그에 따른 교회의 위태로운 장면은 구속사의 굽이굽이마다 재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가 공격을 할 때마다 더욱 넘치는 은혜로 역사해 주십니다. 신구약을 통해서 죄를 대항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은혜뿐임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야곱, 유다, 베레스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족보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우리들에게 무슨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기쁘신 뜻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유다의 이야기가 삽입이 된 것은 갓 태어난 이스라엘의 세속화를 막기 위해서는 애굽으로 내려보내 큰 민족으로 성장하기까지 보호하실 필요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들을 심으셨나이다 말씀합니다. 구약교회를 애굽으로 내려보내셨다가 올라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구속사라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헤롯의 화를 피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애굽으로 내려보내셨다가 올라오게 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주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게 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주님의 은혜의 축복을 받는 기도의 시간입니다.